이번에는 이제 준브랜드까지 나와버렸네. 야, 이거 와. 아니 이번에는 준브랜드까지 나왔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거 집사 채널에 나왔다던 그 하드 모드인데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번 해보니까 이거 잼못타 하드 모드가 아니라 잼못타 이지 모드라고요. 아, 이거 방송 없이 이거 한 판 해보니까 이거 곧 있으면 이거 깰까 하거든요. 곧 깰 각이 나와갖고 이거 금못타 풀 영상처럼 이게 아닌데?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나 여기 항상 하드 모드 여기 파란색에만 항상 막힌다. 좀 이상하네. 아니 얼핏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이게 막혀. 이게 왜 막히는지 이해가 안 돼. 오, 됐다. 아, 여기는 앞으로 가네요. 여기 원래라면 뒤로 가야 되는데. 오, 예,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여기 참고로 투명으로 갈 수 있습니다. 쭉 올라가시라는데, 어? 뭐야, 됐다. 이거 참고로 이거 방방이 너무 통통해서 이거 잘못하면 떨어질 수 있거든요. 다들 조심하세요. 집사 채널에 나왔던 그 잼못타 하드모드, 이거 잼못타 하드모드가 아니라 잼못타 이지 모드 아니에요? 이거 너무 쉬운데? 야, 이거 얼마나 쉬우면은, 야, 이거 너무, 너무 쉬워서 이거 노잼 영상 되겠는데? 이거 너무 노잼인데 이러면? 오야, 떨어질 뻔. 오케이, 안전빵 게이드. 여기는 뭐야, 떨어질까봐 무섭나요? 하지만 걱정 마, 나의 작은 아기 고양이. 이거 누가 적었냐? 근데 일단 여기 초록색 세 번째 칸입니다. 여기로 가야 되고. 잠깐만, 체력 없다. 어!
야, 하나도 안 아프고. 야, 여기 왜 첫 번째, 두 번째는 이거 다 이런데, 야, 요건 그럭저럭한데 요거 세 번째는 이건 뭐야 이게? 이거 왜 이러냐? 왜 있다고 아니 여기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도대체? 그냥 장식인가? 오! 오! 어우야, 이거 살짝 쉽지가 않네. 야, 이거는 뭐야 이거? 막대기야? 아폴로야? 뭐야? 허! 야, 이거 사라지는 시간 2초라는데. 야, 제발. 야, 제발. 와우. 야, 진짜. 야, 아슬아슬했다. 야. 아, 잠깐만. 야, 야, 이거 엄청 아픈데? 야, 잠깐만. 야, 이거 좀, 야, 좀, 야. 야, 이거 무서운데? 오. 야, 그래도 갈 수 있긴 하다. 오, 야, 이거. 야, 왜 이렇게 불안불안하지? 됐다. 여기 또 요거 이 사다리 이거 이 회오리. 핫! 좋았어. 안정빵. 자, 두 번째 안정빵입니다. 아, 여기도 이거 예뻐요 이게. 조금 힘들 뿐. 오! 여기는? 아니, 그걸 떨어지냐, 이씨. 저 허접. 아, 아니, 그걸 또 떨어지냐, 진짜. 아우, 진짜, 야, 진짜 방송, 진짜 방송 꺼버리고 그냥 클리어해버릴까? 야, 이거. 야, 여기 쉽잖아. 아니, 쉽잖아. 도대체 왜 그래? 씨. 아, 씨. 아.
아, 진짜. 야, 진짜 나 왜 이러냐? 야, 진짜 이거 방송의 저주인가, 이거? 설마? 이거 방송의 저주니? 이거 방송 끄면 이거 겁나 잘하는데. 이거 방송 키면 이거 개 허접됐어, 나. 아, 이거 방송 꺼버릴까? 방송. 오, 야, 잠깐만. 잠깐만. 똑바로 차리자. 오, 야, 야. 와, 이거. 그래, 여기는 쉽단 말이야. 자, 여기서 탕 튀겨주고. 뭐지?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와, 이거, 야, 이거. 맵 파악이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야, 이거 떨어지면 바로 여기 날아가네? 야, 잠깐만. 날아갈 수 있으니까. 뭐지? 아, 여기로 가야 되는 거구나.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가? 여기? 되냐? 되네. 어. 야, 이거 맵 파악이 진짜, 맵 파악이 잘 안 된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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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아, 돌아가는구나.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움직이지? 안 움직이네. 자, 천천히. 야, 여기 안전빵 없냐? 하긴 여긴 없지. 여긴 없겠지? 아, 여기로 가는 거구나. 잠깐만, 근데 아, 여기로 가야 되구나. 오케이. 맵 파악 완료. 아, 진짜 너무 쉬워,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초반이 어려워. 야, 초반이 좀 살짝 어렵긴 했네. 후반은, 야, 후반에는 왜 이렇게 쉽냐? 잠깐만, 뭐야, 이거. 뭐지? 잠깐만. 여기 위에 안전빵 있나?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여기는 그대로네? 오, 야. 떨어질 뻔.
좋았어. 이게 뭐야 이게? 오케이. 어? 안전빵이다. 뭐야? 야, 근데 왜 여기로 되어 있어? 어? 나? 아, 여기, 요렇게. 아, 여기구나. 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근데 외출이 너무 긴데? 외출이 너무 야, 씨. 야, 그게 되냐? 아, 야, 점프. 왜 점프가 안 되는겨, 그리고. 유기사 있다. 뭐야, 유기사네? 아, 근데 잠만, 나 지금 이거. 아니, 이번에 야, 이번에 준브랜드에 이어 유기사까지 만났네? 야, 이거 실화냐? 뭐, 야, 뭐야, 야, 준브랜드 또 왔어! 야, 뭐야! 야, 미쳤어! 야, 씨, 똑바로. 똑바로 하라고, 그냥 똑바로. 좋았어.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야, 이거 살짝 어렵다. 됐다. 좋았어. 뭐야? 아이, 근데 이거 외출이 너무 긴데? 아니, 외출이 너무 길어! 아, 외출이 너무 길어. 오야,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꼬불꼬불해? 이거 무슨 기생충 마냥 몸 탐험하냐? 야, 무슨 기생충 몸 탐험하니? 우리? 뭐야, 이거는? 야, 이게 되냐? 되네.
아, 이거 외출이 너무 길어. 야, 외출이 어디까지가 끝이냐? 마지막 안전빵이 있으려나, 근데? 뭐해! 뭐해! 뭐야? 아이, 죽어. 야, 이거 가도 되냐? 갈 수 있냐? 아우, 씨, 진짜. 이거 가려고 동네 한 바퀴 뺑 돈 줄 알았네. 잠깐만. 회색 밟으세요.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야? 야, 이거, 야, 씨, 이거, 잠깐만. 이거 떨어지면, 야, 나, 저기로 가는 거니? 오케이. 와, 진짜. 나 진짜 한 번 더 떨어지기 싫다, 이제. 야, 잠깐만, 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잠깐만, 지금 다 와. 잠깐만, 이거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잠깐만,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되어 있어? 아니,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이거 끝이 아니야. 끝이 아니야. 끝이 아니야.
야, 이거 어떻게 가? 와. 와, 나이스!